어떻게 어떻게 어떻 어떻게 어떻 우린 떻긴 우리 집이떻게 어떻게 아니 뭐어떻하 해요 전화 아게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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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나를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나를 낳지도 않았고, 나를 키운 적도 없으며, 나를 사랑한 적도 없는 어머니의 동생인 당신 딸을 믿어! 아니지? 야, 김민호야 네가 한 짓을 얘기하라고. 열 응. 살짜리 꼬마의 치료를 맡아선 간접환자라고 속여 제불불명약이이 아이 이엄 I 세워 아이 삶을 조종하며 죽도록 하고 싶은 일죽죽자마마 I 망에에 l show you. 다고말 l 당신이 o w 삶 속에서 살던 사람과 어울려 새지는 못하도록 닫힌 영니 나의 인생을 맘대로 조정 내어그내 삶을, 내 인생을 망쳐놨어 이제 바로 잡아야 해, 그 삶을 사이코패스인 조카가 어느 날핵하닥 들어서 제 엄마를 죽이고 이제 나까지 죽을 참이라고 신고하면 되잖아! 해봐. 할수 있으면 해봐. 어차! 유빈이! 유빈이!